2부 시작하죠. 하나, 둘, 셋, 이렇게 피스톤도 다 막아주고, 이제 10% 때도 다 막아줍니다. 근데 이거 사실 쥐늑대 TV에서 약간 좀 아이디어를 따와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완전히 다 뺏긴 건 아니니까 화내시지는 않길 바랍니다. 이렇게 만들고, 손잡이는 또 shift 누르고 연두색 카펫으로 하고, 이거 나중에 쓰려면 부셔가지고 쓰면 되니까 더 자연스럽게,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있던 것처럼 친구한테 이거 뭐야? 아, 그냥 내가 만들어놓은 건축물이야. 아, 안에는 뭐 아무것도 없지. 연두색 부셔보고 싶은데 안 돼. 이러면 대충 둘러대면 되겠죠. 맞아, 이거 막아주고 해야지. 대충 뭐 둘러대가지고 계속 하겠다면 광채한다고 하고 이렇게 계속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거 이쪽에다가 하면 여기다 다 부셔지지 않나. 그냥 그러실 텐데 이게 부셔지죠? 그러면 그거 다시 또 레버 당겨서 막으면 되죠. 하고 이러면 완성입니다. 완성. 내일은 그 친구가 석양을 하고 온다 했지. 한번 시험해 볼까요? 잘 작동이 됩니다. 잘 작동이 됩니다. 안에서 닫는 것도 잘 작동이 되나 한번 봅시다. 잠시만. 뜨드드든. 된다, 된다. 됩니다. 안에서 닫는 것도 잘 작동하군요. 아, 이거 막 하고 톡하고 하는 이걸로 다시 막아줍시다.
좋았어. 호호. 그럼 바로 스토리로 넘어가죠. 완성입니다. 이제. 안돼, 저를 버려버리자. 뭐 모르고. 다 버리십시다. 자, 버리고. 그럼 바로 시작하죠. Let's go! 히히히. 만들어둔 비밀 기지가 있으니까. 친구가 있던 곳으로 가볼까? 어야, 야, 야, 야. 아야, 왔냐? 어때, 나 석영인데. 어제 석영한다고 했지? 야, 그러네. 석영 진짜 잘했다. 야, 오늘도 네가 술래다, 알겠냐? 알겠다. 자, 그럼 바로 간다. 죄송합니다. 눈 감고 20초 세. 알았어. 끌끌끌끌끌. 가볼까나. 좋아. 슥. 응? 목미? 응? 너 왜 그래? 왜? 응. 아, 좀 좋았어. 내 비밀기지. <laughs> 끌끌. 좋아. 아, 이랬구나. 좋았어. 이번에 끌끌. 아, 이제 숨으면 되겠지 뭐. <laughs> 19, 20 찾는다. 이 녀석 오늘은 어디 숨었을라나. 이 녀석 동굴에 숨는 거 좋아하던데.
아, 없는데? 뭐지? 응? 원유알에 이런 게 있었나? 있었나 보네. 아, 그냥 부셔버렸네, 실수로. 어야, 어딨냐? 어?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응? 이 녀석 어딨지? 뭐야? 아무리 봐도 이쪽이 좀 수상한데. 응? 왜 연두색이지, 이쪽? 어? 어? 그리고 뭐야? 뭐야? 좀 왜 이래? 응? 뭐지? 호호, 절대로 안 들킨다고. 근데 왜 이렇게 위가 차갑지? 바람이 들어올 리가. 아? 흐흐, 찾았다, 이 녀석. 그렇게 얘는 숨바꼭질 대왕이 되었다고 한다. 오예! 호호! 나는 어디든지 찾을 수 있지. 보물 찾기도 언제든지 가능. 너는요, 너는요, 저거 최고의. 호! 그러면 뀨.